안녕하세요. 우마무스메 정보를 전달하는 유튜버 이수입니다. 오늘은 우마무스메에 존재하는 스킬 중에서 좋은 효율을 보여주는 스킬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왔는데요. 모든 스킬들을 알아보는 것보다는 크게 두 가지를 기준으로 정리해왔습니다. 하나는 실질적으로 쉽게 얻어갈 수 있는 스킬 중에 많은 상황에서 유효한 스킬들 위주로 정리했으며, 두 번째는 얻기 힘들 수도 있지만 작전별로 꼭 필요한 스킬들을 정리해왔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우선 각각 작전별로 필요한 스킬을 살펴보기 전에 공통적으로 누구나 배워도 좋은 스킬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호선의 프로페서로 아무 조건 없이 단순하게 코너에서 속도가 올라가는 스킬입니다. 이 속도가 상승하는 스킬의 경우 가장 중요한 게 가속 구간이 겹치면 안 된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코너에서 속도가 상승하는 스킬들은 단거리를 제외한 대부분의 경기장에서 유효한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는 경기들 대부분이 초반 직선으로 시작해서 중반을 코너로 가져가는 경기가 많고, 아무래도 가속을 하는 가속 구간은 초반이랑 후반에 몰려있기에 코너가 가속 구간에 걸리는 경기장은 적은 편이며, 이에 코너에서 속도가 상승하는 스킬들은 유효하게 발동할 확률도 높습니다. 거기에 더해 호선의 프로페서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키타산 블랙의 육성 이벤트를 마무리하면 보상으로 주게 되어 대부분의 경우 이벤트를 마무리하고 배울 수 있는 경우가 많으며, 또한 하이 스킬 코너의 달인 스킬의 경우에는 키타산 블랙 자체가 할인도 해주어 전부 할인을 받는 경우 생각보다 낮은 스킬 포인트로 레어 스킬을 배우는 게 가능합니다. 유일한 단점으로는 현재 지속시간이 짧다는 의견들이 많은데, 이는 쿨 타임이 짧아 경기장에 따라 두 번이 유효하게 발동하는 경우도 있어 어느 정도 상쇄시켜주며 스킬 포인트 대비 배우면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스킬은 꼬리 올리기입니다. 꼬리 올리기는 레이스 중반에 발동한 스킬이 3개 이상이면 발동하는 스킬로 발동 시 속도를 상승시켜 주는데요. 가속 구간이 없는 중반에 발동하는 스킬이기에 조건만 맞고 발동하면 무조건 유효한 스킬이고, 현재 많이들 배워가는 원호의 마에스트로와 호선의 프로페서의 경우 대부분 중반이 터진 경우가 많기에 현재 메타와 잘 맞는 스킬입니다. 여기에 각 작전에 맞는 코너 스킬이나 속도 상승 스킬을 배워주면 은근히 자주 발동하는 좋은 스킬입니다. 또한 현재 많이 사용하는 타즈나나 마블러스 선데이 그리고 야이노 모테키를 통해 쉽게 배울 수 있는 스킬이니 이 셋을 투입한 후 스킬이 뜨면 우선적으로 배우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스킬은 페이스업입니다. 페이스업의 경우에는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스킬은 페이스업입니다. 페이스업의 경우에는 레이스 중반 순위가 상승하면 발동하는 스킬로 추월할 대상이 없는 도주는 배우기 아쉽지만, 그 외 모든 작전에서는 레이스 중반이 길기도 하고 레이스 중 경기 진행 상황에 따라 추월을 하는 경우가 많아 찍어 놓으면 유효한 경우가 많은 스킬입니다. 이에 페이스업이 뜨실 경우 배우실 것을 추천해드리며, 페이스업을 주는 서포터 카드로는 슈퍼크릭, 나이스 네이처, 마블러스 선데이가 있고요. 야이노 모테키가 있는데, 야이노 모테키 같은 경우는 육성 이벤트를 통해 상위 스킬 텐션 오르는데도 주니 한번 체크하시고 페이스업 상위 스킬까지 같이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공통 스킬은 원호의 마에스트로입니다. 원호의 마에스트로는 코너에서 발동하는 스태미나 회복기로 조건이 없고 발동 타이밍도 좋으며 스태미나 회복량도 최고라 우마무스메 최고의 회복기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물론 직선 회복 스킬 중에 동일하게 조건도 없고 스태미나를 회복해주는 스킬이 있으나 코너 회복 스킬이 더 사랑받는 이유는 우마무스메 경기장은 시작 시 무조건 직선으로 시작하는데 직선 회복 스킬들은 이 시작 직선에서 발동을 할 때가 있어 스태미나를 과회복해주는 경우가 많으나 이와 다르게 코너 회복 스킬은 직선을 어느 정도 달려 스태미나를 소모한 다음 코너가 나타나기 때문에 불발이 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래서 직선 회복 스킬보다 코너 회복 스킬을 선호하고 있고요. 스킬을 얻기도 쉬운 게 현재 단거리는 회복기를 배울 필요가 없어 예외지만 스태미나 보충이 필수인 중거리와 장거리는 거리마다 필요한 스태미나 능력치 확보를 위해 스태미나 1 티어 카드 슈퍼크릭을 투입하고 있어 배우시는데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슈퍼크릭을 투입하면 원호의 마에스트로의 하이 스킬, 코너 회복 스킬도 할인시켜주고 있으니 비교적 낮은 스킬 포인트로 배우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통적으로 배우면 좋은 스킬들을 살펴보았고요. 이제 각 작전별로 배우면 좋을 스킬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주부터 살펴보자면 총 2개의 스킬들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추천해드릴 스킬은 컨센트레이션입니다. 컨센트레이션은 레이스 시작 시 출발에 들어가는 시간을 줄여 앞으로 치고 나갈 시간을 벌여주는데요. 이는 레이스 초반 스피드 보정을 통해 앞으로 치고 나가 거리를 벌려 하는 도주의 필수 스킬이며 시작 시 조건 없이 발동하기에 도주라면 무조건 배우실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배우는 방법은 현재로서 타즈나와 5회 외출 이벤트를 마치면 배울 수 있게 되니 도주의 경우에는 타즈나를 넣어 육성 난이도를 낮추고 컨센트레이션을 챙겨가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추천해드리는 도주의 필수 스킬은 일반 스킬 터다지기입니다. 터다지기란 스킬은 가속기로 레이스 초반 스킬이 3개 이상 발동하면 3초 이상 가속력이 상승하게 되는데요. 경기장을 보면 레이스 시작부터 가속 구간이 시작되기에 온전한 효과를 내기 위해 대부분은 시작 시 발동하는 스킬들을 같이 배워 바로 발동을 시키는 스킬입니다. 특히 이 가속기 하나가 발동하느냐 안하느냐에 따라 최고속도 달성까지 적으면 1초, 많으면 3초까지 차이 나기에 도주라면 무조건적으로 배우는 스킬인데요. 조건에 있는 레이스 초반 구간 스킬 3회 발동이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 패시브 스킬 같은 경우에도 조건이 맞아 발동하면 시작 시 스킬이 발동하는 것으로 치기에 대부분 도주들은 컨센트레이션과 녹색 패시브 2개를 가져가 발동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현재 스킬을 주는 카드는 오그리캣과 골드쉽인데 둘 다 도주와는 맞지 않아 카드로 얻는 방법보다는 인자를 위한 육성을 할 때 투입하고 나서 스킬을 배워 인자를 만들고 육성전 투입해서 배워주는 방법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 외 도주 관련 스킬들은 도주의 요령과 양마장, 좌회전, 우회전을 터다지기 보조용으로 배워주고 있고요. 그 외에도 도주 코너, 도주 직선 등도 조건 없이 발동하는 스킬이라 배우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도주 스킬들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선행으로 넘어가 보면 선행 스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포터 카드들이 주는 스킬에는 무결점이라고 말할 스킬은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스피드스터가 선행 전용 코너 스킬로 레이스 종반 코너에서 발동하는 코너 스킬인데요. 발동 타이밍이 대체로 가속 구간이 끝난 후에 발동하여 유효한 경우가 많지만 가끔 가속력이 부족하면 가속 타이밍과 겹쳐 무효가 되는 경우가 많아 이마저도 있으면 찍고 없으면 찍지 않아도 무관한 스킬입니다. 다만 현재 선행이 배울 수 있는 스킬 중에서는 그나마 제일 좋은 스킬이며 파인모션 육성 이벤트를 통해 얻을 수 있어 지능 육성을 하시면 쉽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스피드스터가 뜨시면 공용 스킬 중에 좋은 스킬을 우선 배우신 후에 스킬 포인트가 남을 경우 배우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 외에 도주랑 동일하게 선행 직선, 선행 코너, 선행 요령을 배울 수 있을 경우 배우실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선행 다음으로는 선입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입에서 추천해드릴 스킬은 외곽 추월 준비입니다. 레이스 종반 코너에서 발동하는 속도기로 순위가 상승하고 있을 때 본인보다 안쪽에서 달리는 우마무스메가 한 명이 존재할 경우 발동하는 스킬인데요. 선입의 경우 추월하는 경우가 대부분 밖으로 돌아서 하는 경우가 많으며 추월을 시작했다면 대부분 가속 구간이 끝나는 경우가 많아 유효로 작용할 확률도 높습니다. 현재로서 근성 카드는 안 쓰니 패스하고 주는 카드가 베포 스페셜 위크나 오그리캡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작전 추입이 배우면 좋을 필수 스킬을 보면 딱 한 가지가 생각나는데요. 바로 직선주파입니다. 직선주파 같은 경우에는 경기장 마지막 가속 구간이 직선이면 가속력이 상승하는 스킬로 직선에서만 발동하는 가속 스킬로 타이밍이 안 맞는 경기장에서는 쓸모가 없는 스킬이나 발동만 하면 추입을 꼴등에서 1위까지 반동시켜주는 중요한 스킬입니다. 현재로서는 SS 골드십이나 히시 아마존이 주고 있어 추입을 파워 육성하실 경우가 아니면 배우시기 힘들 거고요. 파워 육성을 안 하실 경우에는 터다지기와 동일하게 인자를 통해 배우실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마무스메에서 현재 배우면 좋을 스킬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물론 경기장마다 더 좋은 스킬도 있고 아니면 배우기 쉬운 스킬들도 있지만 저는 두 가지를 다 만족하는 스킬들을 우선으로 추천해드렸으며 여기에 없더라도 제가 전에 올려드렸던 스킬 공략 영상 참고하셔서 좋은 스킬이라 생각하시면 찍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유바!
諦めないで I believe いつか決めたゴールに届け全速で走りまくれもっと笑い合えた季節の中で風も音も光も追い越しちゃって誰も知らない明日へ進め。君と夢を重ねてるこの胸に昇る太陽噛みしめてこう君と夢をかけるよいつまでも希望とともに。